천구백육십팔 년생 무신생 원숭이띠는 총명함과 순발력, 그리고 타고난 재능으로 평생을 살아온 사람입니다. 이 띠는 열두 띠 중에서도 가장 머리가 빠르고 상황 판단이 정확합니다. 명리학적으로 무신생은 하늘의 무토와 땅의 신금이 만난 구조로 단단한 땅 속에서 보석이 만들어지는 형상입니다. 즉 세월이 흐를수록 가치가 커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복이 깊어지는 인생 구조입니다. 원숭이띠는 세상을 꿰뚫어보는 눈을 가진 띠입니다. 눈치가 빠르고 언변이 좋고 손재주가 뛰어나 어디서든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젊은 시절엔 이런 재능이 오히려 시기나 질투를 불러 마음고생을 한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늘은 결코 헛되이 재능을 주지 않습니다. 그 능력은 세월이 흐르며 결국 복으로 바뀌는 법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는 지혜와 현실 감각이 뛰어나 한번 결심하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추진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 스스로 일어서고 누구의 도움보다 자신의 판단으로 길을 개척해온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인생의 굴곡도 컸지만 이제부터는 그 모든 노력이 결실로 돌아오는 시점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지금의 천구백육십팔 년생은 토생금의 대운에 있습니다. 이건 땅이 보석을 품고 드러내는 시기로 그동안 묻혀있던 능력과 기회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드러나는 운입니다. 즉, 과거에 쌓아온 경험, 신용, 인연이 이제 현실적인 보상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세월이 당신을 검증했고 이제는 그 결과가 복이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재물운을 보면 원숭이띠는 본래 변동 재물운을 가진 띠입니다. 즉, 가만히 있으면 복이 멈추고 움직이면 돈이 따라오는 운입니다. 이 띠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인연을 통해 돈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특히 오십팔 세 이후의 운은 기회가 기회를 부르는 시기입니다. 작은 일 하나가 예상치 못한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엔 움직임이 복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무신생의 재물운은 실속형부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벌면 오래 가지고 쌓인 돈은 쉽게 새어나가지 않는 운입니다. 젊은 시절엔 돈이 돌고 나갔다 들어오기를 반복했지만 지금의 시기엔 재물이 안정되고 모이는 흐름입니다. 특히 올해부터 오 년간은 문서운과 계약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므로 부동산, 투자, 사업, 계약에서 좋은 기운이 작용합니다. 풍수적으로 원숭이띠는 서쪽의 금기운과 인연이 깊습니다. 서쪽 방향은 원숭이띠에게 재물과 명예를 가져오는 방향입니다. 집의 서쪽 창문을 자주 열어 햇살을 들이면 막혀있던 복이 들어오고 빛이 어두운 공간엔 금전이 머물지 않습니다.
또한 금속 소재의 소품, 밝은 조명, 거울은 이 띠의 기운을 돋우는 역할을 합니다. 단 거울은 현관문을 직접 비추지 않게 두어야 복이 밖으로 새지 않습니다. 가정운을 보면 원숭이띠는 평생 가족을 위해 묵묵히 헌신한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표현이 서툴지만 속으로는 누구보다 가족을 아끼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 띠는 가정을 중심으로 인생의 중심을 잡고 살아가는 운이라 가정이 안정될수록 일이 풀리고 재물이 모입니다. 지금의 시기엔 그 복이 완성되는 시점입니다. 자녀의 성장, 손주의 탄생, 배우자와의 관계 회복 등 가족 안에서 행복과 평화가 가득해집니다. 부부운을 보면 젊은 시절엔 서로 성격 차이로 부딪히는 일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며 함께 쌓아온 세월이 안정의 에너지를 만듭니다. 지금의 시기엔 평화의 부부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서로의 존재가 위로가 되고 함께하는 시간이 곧 복의 형태가 됩니다. 건강운을 보면 원숭이띠는 머리와 신경을 많이 쓰는 띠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복잡할수록 몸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특히 신경성 소화불량, 혈압, 어깨, 허리 쪽에 부담이 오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엔 안정과 회복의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자연의 흐름대로 살면 건강은 오히려 좋아집니다. 하루 이십 분의 햇살, 저녁 산책, 따뜻한 물 한 잔. 이 세 가지가 이 띠의 복을 지켜주는 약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원숭이띠는 지혜의 별과 교섭의 별을 지녔습니다. 즉 사람을 움직이고 인연을 통해 복을 얻는 띠입니다. 지금의 시기엔 귀인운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뜻밖의 사람, 과거의 인연이 도움을 주는 시기이며 그 도움은 금전적 복으로 이어집니다. 이건 하늘이 주는 인연의 보상입니다. 풍수적으로는 현관과 거실의 조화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은 복이 들어오는 입구, 거실은 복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현관은 늘 깨끗하고 밝게 유지하고 거실엔 금속 소재의 장식이나 밝은 조명을 두면 좋습니다. 빛이 들어오는 공간엔 항상 기운이 맑습니다. 그리고 원숭이띠는 소리의 기운을 잘 받는 띠이므로 작게 음악을 틀거나 풍경 소리를 두면 기운이 맑아지고 복이 머뭅니다. 이제 오십팔 세의 인생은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섰습니다. 젊은 시절엔 경쟁과 도전의 시기였다면 지금은 완성과 회복의 시기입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할 필요도 조급히 나아갈 이유도 없습니다. 이제는 자신이 쌓은 것을 누리고 가족과 함께 평화를 느낄 때입니다. 하늘은 이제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동안 머리로 세상을 버텨왔다면 이제는 마음으로 세상을 받아들여라. 그 말 그대로 지금의 시간은 보상의 시기입니다. 지혜, 재물, 인연, 건강. 이 네 가지 복이 모두 들어오는 시점입니다. 하늘은 당신의 노력과 진심을 기억하고 그에 합당한 결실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오십팔 세 원숭이띠의 인생은 지금부터가 진짜 황금기입니다. 머리의 지혜가 마음의 평화로 바뀌고 경험이 복으로 인내가 부로 바뀌는 시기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이뤘고 이제는 그 결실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하늘은 당신을 돕고 있고 세상은 여전히 당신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감사로 하루를 채우세요. 그 감사가 바로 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완성을 천천히 누릴 시간입니다.